자, 이제 핸드폰 어르신 다 꺼주시고요. 아, 저 핸드폰 한 번씩 확인해 주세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자, 8회 역전을 바라는 마음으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부탁드립니다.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. 우린 할 수 있습니다. 자리에서 일어나셔서, 아, 네, 감사합니다. 자, 8회 박수 없이 두산을 크게 외쳐볼 건데, 우리가 두산 목소리로 저쪽 그냥 꽉 눌러줍시다. 목소리 크게 부탁드립니다. 갑니다.
목소리 다 같이! 다 같이 하나, 둘, 셋! 승리를 위해 승리를 위해 박수! 자, 우리의 목소리가 우리 선수들에게 닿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도 두산 그 어느 때보다 크게 부탁드립니다. 믿음을 가지고 갑니다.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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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자, 이번에 우리 김기현 선수 안타 칠 수 있도록, 점수로 들어올 수 있도록 다 같이 안타 크게 부탁드립니다. 짜자자 안타! 자, 우리 두산 크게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. 우리 선수들 듣고 깜짝 놀랄 수 있도록, 치고 나갈 수 있도록. 자, 이번에 외야로 나갈 수 있도록 다 같이 두산 크게 부탁드립니다. 자, 괜찮아요. 우리 김기현 선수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. 박수.
자, 이번에 우리 전민재 선수 이름 크게 한번 외쳐줍시다. 안타 칠 수 있도록. 짜자작 짝짝 전민재!
전민재! 전민재! 전민재! 전민재! 전민재!
자, 이번에 남성분들이 안타, 여성분들이 전민재 함께 부탁드립니다. 남성분들 안타, 여성분들 전민재. 시작!
전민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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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민재!
목소리 너무 좋아요. 이번엔 조금 더 크게 부탁드립니다. 남성분들 안타, 여성분들 전민재. 시작!
전민재! 전민재! 전민재!
전민재! 박수, 박수, 박수!